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귀하신 말씀으로 우리들의 심령을, 우리들의 가슴을, 우리들의 양심을, 우리들의 핏속을, 우리들의 디엔에이를, 우리들의 뇌속을 다시 찾아가셔서 재조성하셔서 다시 쓰시기를 원하시고 귀한 말씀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오늘 밤에 신명기 왔더니 그대로 이루시고 계십니다. 악한 것들은 악으로 제하시고 선은 선은 충성하는 선은 인내하는 선은 하나님을 믿는 선은 충만 충만 충만하게 넘치고 넘치고 넘치게 참으로 참으로 세상에서 없는 것으로 약속하신 그대로, 약속하신 말씀대로, 기억하신 그대로, 보신 그대로 채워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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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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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하시고 나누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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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채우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를 저희들은 오늘도 배웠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모세에게 싸워주신 하나님, 모세의 후손에게 하신, 하실 모든 일들이 참으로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하신 모든 일들이 이렇게 이루어져서 모세 때 이 큰 일을 하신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옥이 죄를 많이 짓고 시혼이 죄를 많이 짓고 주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선을 못 이루시게 한 것 같아서 참으로 사백 년 동안 노예였으나 만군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그 아버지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하나님이 하신 일을 얼마나 믿어야 되는지를 오늘 똑똑히 배웠습니다. 얼마나 믿어야 되는지를, 얼마나 인정해야 되는지를 똑똑히 보았습니다. 이제는 우리 하나님이 내일부터 앞으로 사백 년을 어떤 일을 하시는지 우리가 주목해서 목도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하신 일, 우리 아버지께서 하신 일, 참으로 참으로 좋은 일 하셨습니다. 신명기 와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좋으신지. 악은 아버지 하나님이 씨를 말리시고 나쁜 것은 씨를 말리시고 뿌리까지 뽑으시고 오직 선만 세우신 우리 하나님, 저희들이 악이 편만해서 어찌할까요? 악 때문에 못 살겠어요. 아버지 아버지 무서워요. 못 살겠어요. 못 살란가비아요. 그랬으나 우리 하나님 오늘 말씀으로 악은 그렇게 할 수 없다고 말씀하시고, 오늘 또 너희들이 혹시 그런 것에 담지 않도록 손에 묻은 밥, 정말로 밥풀을 털어버리듯이 털어버리라고 말씀하시고, 정말로 그것들은 배설물로 쫓아버리라고, 내버리라고, 깨끗이 뒤닦기를 하라고 말씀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참으로 귀한 말씀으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좋으신 말씀으로 우리 아버지가 은혜 내리셔서 감사합니다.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하나님 여호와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것을 믿어야 된다고 말씀하시고, 이제는 그런 것 두려워 않겠습니다. 절대 그런 것은 무서워 않겠습니다. 아버지가 싸워주시니 우리는 정말로 오른손이 한 것을 왼손이 모르게 삼 년 된 것을 아버지 앞에 드리는 것만 하면 됩니다. 삼 년 된 것을 세 마리를 잡으라고 하셨으니 아버지 말씀 그대로 아버지 하나님 그대로 드리겠습니다. 아홉을 드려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말씀이 딱 맞습니다. 딱 맞습니다. 너무너무 맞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두려워할 것은 악이니 악 그런 것들은 하나님이 싸워주마고 친히 말씀하시고, 너희들은 이제 선으로 무장하라. 선으로 무장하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잠시 잠시 기다리면 그것들은 다 진멸을 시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날려버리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흔적도 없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으니 그런 것들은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아니고 만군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를 여호와를 믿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버지가 알려주셨으니 저희들의 뼛속 관절 속까지도 아시고 기억하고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장로가 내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우리 후손들에게까지 물려준 것이 나쁜 것을 물려줬어, 더러운 것을 물려줘서, 죄를 물려줬어, 생각만 해도 부끄러운 것만 물려줬어, 정말 땅을 치고 통곡할 것을 물려줘서 잘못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절대로 그리하지 아니하겠사오니 우리 후손들을 그 속에서 건져주세요, 뽑아주세요, 그 속에서 나오게 해주세요라고 간절히 기도하셨듯이 정말 우리 하나님은 걱정 마라, 내가 그것들하고 싸워질 것이니 새벽부터 싸울 것이니 만군의 하나님 뜻이 이루어짐하고 말씀하신 우리 아버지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미친놈도 쫓아내시고 미친 개도 쫓아내시고 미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벌레도 쫓아내시고 미친 풀리까지도 다 태워버리셔서 이제는 미친 것이 세상을 아버지 덤벙대지 못하게 축복하시고 아버지 의로움이 넘쳐나게 축복하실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그리 축복하시고 우리 후손들을 축복하시고 우리 후손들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우리 후손들을 머리 털 하나도 안 다치게 하시고 정말로 깨끗하게 선하게만 살아갈 수 있도록 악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저희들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정말로 자다가도 깨서 일어 기도할 것이고 섰다가도 쭈그리고 앉아 기도할 것이고 앉았다가도 뿔꿍 일어서서 기도할 것이고 눈 감았다가도 벌떡 떠서 기도할 것이고 먹다가도 숟가락 놓고 기도할 것이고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먼 길을 가다가도 운전대를 놓고 우리 후손을 놓고 기도하겠사오니 악에 접하지 못하도록 지키신 여호와 하나님 선에만 풍덩 받게 하시고 부에 풍덩 받게 하시고 지혜롭고 명철 있고 지각 있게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삼손에게 힘을 줬듯이 힘을 주시고 다니엘에게 아버지 하나님 지혜를 줬듯이 지혜를 주시고 아브라함에게 축복에 대해 축복을 주시고 요셉의 울창을 넘는 것을 주시듯이 울창을 넘는 것을 주셔서 만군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들어가도 나가도 승리하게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예수 깃발을 뽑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신 우리 아버지 앞에 감사 감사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입이 아버지 하나님 쉬지 않겠습니다. 저희 생각이 쉬지를 않겠습니다. 저희 생각을 잠들게 하지 아니하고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우리 아버지 미래를 위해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저 높으신 아버지 앞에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구할 것을 구하겠사오니 성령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의 영역을 부어주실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하늘을 보면 하늘에가 기도가 써 있고 땅을 보면 땅에가 기도가 써 있고 바다를 보면 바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바다 물 위에가 내 기도가 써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 어디를 가든지 물에 빠지지 않고 그 아버지의 기도문을 잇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여호와 하나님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항공사고가 없게, 차사고가 없게, 배사고가 없게, 아버지 바람사고가 없게, 큰 태풍사고가 없게, 큰 아버지 하나님이여 비사고가 없게, 지진이 없게, 전쟁이 없게 축복하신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있는 동안 우리는 기도를 아버지 절대 죽지 않겠습니다. 서 있는 동안 기도를 죽지 않겠습니다. 기도가 작아지지 않겠습니다. 목을 놓아 기도하겠습니다. 땅을 뛰어다니며 기도하겠습니다.
아멘입니다. 아멘.
독수리처럼 창공에 날아다니며 기도하고 싸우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학교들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어린이 다니는 학교들을 안전망을 치시고 안전망을 치시고 안전망을 치시고 안전망을 치셔서 완전하게 완전하게 사랑하는 우리 아가들을 보호하시는 아버지 학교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고, 학교 아버지 교육정책도 바꿔서 우리 후손들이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서로 사랑하며 학교 다니고 서로 사랑하며 좋은 직장에서 좋은 일만 하는 멋진 멋진 아버지 세상이 왔으면 너무너무 좋겠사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의 구름은 너무 예뻐요. 하늘의 태양은 너무 밝아요. 밤의 달은 너무 예뻐요. 무수한 별은 아버지 빛이 납니다. 태양이 안 비치면 무슨 빛이 있겠습니까? 만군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후손들이 비추지 않으면 이 땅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후손들이 빛이 안 나면 이 땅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버지, 후손들이 빛이 난 해와 달이 필요 없더라 하셨으니 만군의 하나님 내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우리 후손들, 내 후손들을 아버지 복을 내리시옵소서. 복을 내리시옵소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생명싸개로 싸주시옵소서. 생명싸개로 싸주시옵소서. 생명싸개로 싸주시옵소서. 발길을 지키시옵소서. 손길을 지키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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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에서 아기 기다리지 못하게 하옵소서. 거리에서 아기 기다리지 못하게 하옵소서. 우리 후손들을 지키실 여호와여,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능력이 여호수아에게 승리하게 하셨듯이 모세에게 승리하게 하셨듯이 아버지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이루어주실 우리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관뚜껑이 나를 덮으면 관뚜껑을 발로 차버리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사오니 무덤이 나를 덮으면 무덤을 발로 차버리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사오니 주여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이 땅의 죄악에 편만하지 못하게 유아까지 짓밟아 버리시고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옵고 바라옵나니 학교를 안전하게 축복하시고 직장을 안전하게 축복하시고 많은 기업들을 안전하게 축복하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은혜 주시옵소서. 모든 기계들이 완전해서 사고 없게 하옵소서. 불이 나지 않게 하옵소서. 불이 나지 않게 하옵소서. 지진도 없게 하옵소서. 태풍도 없게 하옵소서. 주여 주여 도우시옵소서. 주여 도우시옵소서. 좋은 날이 좋은 날이 많이 많이 있을 수 있도록 축복하신 아버지 앞에 감사를 드리옵고, 아브라함의 복을 주마고 하신 내 아버지가 약속하신 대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 모든 말씀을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올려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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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두 팔을 널리 널리 펼치시고 높이 높이 펼치셔서 오직 주의 뜻을 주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루시는 우리 아버지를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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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 감사합니다.